3장 10절 말씀은 야곱이 에서를 만나서 한 이야기입니다. 이 말을 이렇게 들으면 우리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? 어떤 분은 야곱의 말이 너무 지나쳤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에서에게 지금 이 이야기를 직접 하고 있으니까 말입니다. 에서의 얼굴을 하나님의 얼굴에 빗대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. 에서가 하나님과 닮았을 리는 없겠죠. 야곱이 그 결투 속에서, 그 싸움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시각적으로, 가시적으로 보았다면은 야곱은 에서에게 분명히 거짓말을 한 것입니다. 닮지 않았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그것은 에서에게가 아니라 하나님에게 매우 불경한 일이죠. 사건, 지금까지 자신이 이루어왔던 모든 것들을 한 번에 다 날리고 죽을 수도 있는 시기, 혹은 복이 될 수 있는 그 사건, 형과의 만남이죠. 야곱이 에서와 마주할 때 그가 은혜를 입어야 이 복이 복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야곱은 에서의 얼굴을 보면서 에서의 이 웃는 얼굴, 에서의 이 눈물이 그렁그렁한 얼굴, 에서가 사랑과 긍휼이 가득하여 내 동생, 그동안 헤어졌던 동생을 만나러 온 이 얼굴을 통해서 전날 찾아오셔서 복을 약속하고 내가 너를 지키겠다고 이야기하시는, 너는 새로운 존재다라고 정체성을 부여하신 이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이죠. 그렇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발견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해서 하신 말씀이 나의 삶의 영역 속에서도 응답되는 것을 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 뿐만 아니라 때로는 나의 직장 상사의 얼굴에서, 때로는 부모님, 혹은 나의 자녀, 혹은 거래처, 혹은 교수님, 여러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이 상황이 바뀌었구나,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이 길을 열어주시는구나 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. 이것이 하나님의 얼굴을 발견하는 것이죠. 이것이 야곱의 경험이 오늘 우리의 경험이 되는 것입니다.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붙들어 주실 뿐만 아니라 나의 삶의 현장에서 참 긴박하고 참 가슴 떨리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그곳에서 이 사건을 통해서, 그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는 그런 은혜가, 또 그런 회복의 일들이 우리 공동체 가운데 풍성하게 일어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